작품을 만드신 목적이 무엇인가? 그리고 함께 영적으로 성장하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복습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그 피로 구원받은 우리로 하나님의 걸작품이 되게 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선한 일을 하게 하시려고. 선한 일이 뭡니까? 복음 전하는 것. 그리고 우리 삶의 영역에서 우리 함께 영적으로 성장해서 구체적인 그런 선한 일을 감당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최고의 걸작품이 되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부분, 이 부분에서 우리 주목할 부분은 우리가 누구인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목적, 목적이 교회가 무엇인가? 또한 교회를 세우신 목적과 동일하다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인가? 우리에게 주신 사명 목적이 교회가 무엇인가? 교회에 주신 사명과 목적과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무엇입니까? 눈에 보이는 것, 예배당이 눈에 보이는 교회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교회는 세상 가운데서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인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사람 함께 모인 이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가 바로 교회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 교회를 세우신 목적이 뭐지요? 바로 우리를 세우신 목적과 동일하게 세상 가운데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와 함께 성장해서 교회인 우리가 세상의 선한 일을 감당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